자, 삼백오십팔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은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이다. X에 관한 방정식 요놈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와 합을 순서대로 적으라고 합니다. 단, x가 이보다 작거나 십구보다 클 때는 함수값이 영보다 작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다 x축 아래로 그려진다는 얘기네요. 맞아요. 자, 그래서 우선 지금 나와 있는 게 f의 fx 플러스 이 요놈이 사라고 했으니까 우선 내가 얘를 k로 먼저 볼게요. 그러면 에프케이가 사를 만족하는 k값을 먼저 찾을 수가 있어요. 자, 함수값이 사일 때는 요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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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죠. 그때 x값은 육, 십일, 십오, 십칠입니다. 얘네들이 각각 k가 되겠죠. 맞나요? 그럼 이제 에프엑스 플러스 이가 k였기 때문에 얘가 육일 때, 십일일 때, 십오일 때, 십칠일 때를 찾으면 돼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근데 얘들아 봐봐. 지금 요 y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보면, 보면 함수값이 다 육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그죠? 십일 못 나와요. 십오도 못 나오고 십칠도 못 나오고. 됐습니까? 그럼 나 육일 때만 찾으면 돼요. 요 놈하고 요 놈이죠. 즉 팔하고 십육. 즉, 요 x 플러스 이가 팔 또는 십육일 때를 찾으란 얘기고요. X는 육 또는 x는 십사가 나와주는 거죠. 그래서 만족하는 실근 개수는 두 개, 합은 이십, 답은 일 번이 나와주는 겁니다.